안녕하세요. 쉼터퀴즈입니다. 공원이나 숲에서 만나는 귀여운 곤충들의 이름을 아시나요? 아이들과 함께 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시작해볼까요? 구독, 좋아요는 큰 응원입니다. 1번 문제입니다. 참나무가 많은 곳에서 생활하며 주로 나무의 수액을 먹고 사는 이 곤충 이름은 무엇일까요? 정답은 사슴벌레입니다. 2번 문제입니다. 둥글고 알록달록한 모습으로 귀여운 이미지를 가진 이 곤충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정답은 무당벌레입니다. 3번 문제입니다. 더듬이가 길고 몸은 원통형으로 비단처럼 아름다운 색을 가진 이 곤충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정답은 하늘소입니다. 4번 문제입니다. 개체수가 많아지면 떼를 지어 다니며 농작물을 모조리 먹어 치우는 이 곤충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정답은 메뚜기입니다. 5번 문제입니다. 풀밭에서 흔히 볼 수 있는데 뒷다리를 잡으면 방아를 찢듯이 위아래로 움직이는 이 곤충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정답은 방아깨비입니다. 6번 문제입니다. 일명 개똥벌레라고도 하며 여름밤 꽁무니에서 빛을 내며 날아다니는 이 곤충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정답은 반딧불이입니다. 7번 문제입니다. 몸의 외피는 딱딱한 껍질로 되어 있고 종류가 다양한 이 곤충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
정답은 딱정벌레입니다. 8번 문제입니다. 여름부터 가을까지 밤이 되면 아름다운 소리를 내는 이 곤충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정답은 귀뚜라미입니다. 9번 문제입니다. 몸은 보통 갈색이나 녹색이며 나처럼 구부러진 앞다리로 먹이를 잡는 이 곤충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정답은 사마귀입니다. 10번 문제입니다. 녹색과 구릿빛이 섞인 색깔의 딱지 날개가 마치 금박을 입힌 것 같은 이 곤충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정답은 풍뎅이입니다. 11번 문제입니다. 짐승의 똥을 먹이로 삼고 똥을 뭉쳐 굴려가는 이 곤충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정답은 쇠똥구리입니다. 12번 문제입니다. 한국에서 서식하는 잠자리 중 가장 크며 검은 몸체에 노란 줄무늬가 있는 이 곤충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정답은 장수잠자리입니다. 13번 문제입니다. 몸의 색깔이 고추처럼 붉은 이 잠자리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정답은 고추잠자리입니다. 14번 문제입니다. 메뚜기와 비슷하나 더듬이가 머리카락처럼 긴 이 곤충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
정답은 여치입니다. 15번 문제입니다. 맹독성으로 위험한 존재이며 양봉농가에 피해를 주기도 하는 이 곤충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정답은 말벌입니다. 16번 문제입니다. 여름날 무리지어 합창하듯이 시끄럽게 울어대는 이 곤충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정답은 매미입니다. 17번 문제입니다. 쉽게 볼 수 있고 날개 무늬가 아름다운 이 나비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정답은 호랑나비입니다. 18번 문제입니다. 꿀벌가로 몸이 통통하고 털로 덮여있는 이 벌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정답은 호박벌입니다. 19번 문제입니다. 수중생활을 하며 속날개를 펴날기도 하는 이 곤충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정답은 물방개입니다. 20번 문제입니다. 메뚜기과에 속하며 몸집이 크고 1km 이상 날아갈 수 있는 이 곤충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정답은 풀무치입니다. 즐거운 시간 되셨나요? 다음 퀴즈도 기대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클릭은 응원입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